비정지도와 영성지도, 강연과 저술 활동을 통해 지역과 종교를 뛰어넘어 많은 독자의 영혼에 깊은 울림을 주는 우리 시대 최고의 영성 작가이신 안셀름 그린 신부님의 상처 입은 영혼을 위한 예수님의 내적 치유법, 내 마음의 주치의에 나오는 글을 읽어드립니다. 재능이 풍부한 루카 복음사가는 예수님의 가장 아름다운 비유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가 들려준 되찾은 아들의 비유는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지요. 그런데 이 이야기가 사람들에게 그토록 감동을 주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이 비유는 사람들의 가장 깊은 열망을 끄집어냅니다. 그것은 낯선 땅에서 고향으로, 본래적이지 않은 것에서 본래적인 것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다시 돌아가고자 하는 열망입니다. 또한 그것은 어떤 상황에서라도 설사 우리가 그릇된 길로 접어들었다 하더라도 몸을 돌려 다시 되돌아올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열망이며 결국 우리의 진정한 본향에 이루고자 하는 열망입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에서 우리 모두가 아는 두 가지 태도를 묘사하십니다. 이 비유에 나오는 두 아들은 각각 우리 안에 있는 양극단을 대변합니다. 한쪽 극단에는 가족과 규범과 법의 제약에서 벗어나 굴곡진 인생을 살며 여러 가지를 배워나가는 작은 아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또 다른 극단에는 아버지의 자비로움에 화를 내는 큰 아들의 모습이 있지요. 작은 아들은 주어진 인생 그대로를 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기 방식대로 살면서 인생을 마음껏 즐기고자 했습니다. 이는 앞날을 생각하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의 즐거움만을 쫓는 태도이며 바로 우리 시대 젊은이들의 전형적인 모습이기도 합니다.
2010년 9월 10일자 독일의 일간신문 도이체 짜이퉁은 한 젊은이의 말을 전합니다. 밖으로만 나돌고 싶은 마음이 사라지질 않아요. 그래서 집에서 나와 친구들을 찾아가거나 클럽과 술집에 가서 실컷 마시지요. 가장 좋은 점은 더 이상 집에 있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집에는 더 이상 숨을 곳도 없고 내 방도 없고 방문을 잠글 수도 없어요. 전화는 거실에만 있고 가구들만 저를 반겨주는 그런 집에 있지 않아도 되지요. 예수님의 비유에 의하면 작은 아들은 우리와 같은 생각 때문에 자기 자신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는 격식 없는 방탕한 삶을 살았고 그로 인해 그는 무분별하고 무절제한 모습을 지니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자기 재산을 탕진하고 금세 싫증을 느끼는 쓸데없는 일에 자신을 허비한 것이지요. 그의 상황은 갈수록 악화되었습니다. 끊임없이 자유를 갈망했던 그는 이제 살아남기 위해 낯선 이에게 일을 달라고 조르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자기 민족이 부정하다고 여기는 돼지들 곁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는 최악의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이런 상황에 빠지면 자신에 대한 희망을 포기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인생을 망가뜨리고 모든 일에 실패한 자신을 용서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들의 자존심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지요. 재산을 탕진한 작은 아들은 아버지와 이제껏 바르게만 살아온 형의 얼굴을 볼 생각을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요? 형은 틀림없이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난 네가 결국 이런 구렁텅이에 빠질 줄 이미 알고 있었어. 사람들은 이러한 악의적인 조롱을 담은 말을 듣는 순간을 당연히 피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작은 아들은 다르게 대처했습니다. 그는 심적인 부담을 크게 느끼며 자신의 지난 행동을 깊이 반성했습니다. 비로소 그는 제정신을 차렸습니다. 라틴어 성경은 이 부분을 그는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섰다라고 옮겼습니다. 제 정신이 든 작은 아들은 귀향에 대한 열망을 느꼈습니다.
그가 아버지의 품팔이꾼들과 자신의 처지를 비교해보니 그들의 상황이 자신보다 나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결심했습니다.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렇게 말씀드려야지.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저를 아버지의 품팔이꾼 가운데 하나로 삼아 주십시오. 그리스어 원문을 보면 이 구절에 아나스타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나는 일어나고자 한다 라는 뜻입니다. 이 일어나다는 말은 그리스어에서 부활을 나타냅니다. 이 단어에서 그의 부활 의지를 느낄 수 있는 것이지요. 스스로 죽었다고 느꼈던 작은 아들이 이제 부활하기를 원한 것입니다. 그런데 작은 아들을 만난 아버지는 그가 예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비난하거나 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들을 맞으러 뛰어나와 그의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큰 잔치를 벌였습니다. 먹고 즐기자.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도로 찾았다. 아버지는 작은 아들에게 아무런 질책도 하지 않았고 자기 아들이 돌아온 것을 기뻐하기만 했습니다. 그는 자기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것처럼 기뻐했으며 세상에 나가 스스로를 잃어버렸던 아들이 제 정신을 차리고 자신의 참된 본성을 되찾은 것을 기뻐했습니다. 이 비유를 통해 예수님은 회개와 용서를 반대하는 우리의 무의식과 우리 마음속의 장애물들을 깨부수십니다. 우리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 우리 마음에는 자신을 비난하는 마음이 싹틉니다. 때때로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기도 하지요. 하느님이 우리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스스로를 용서해야 한다는 권고는 머릿속에서만 맴돌 뿐 실제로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지는 못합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그리고 우리의 무의식의 변화를 가져오고 우리가 스스로를 용서할 수 있게 만드는 비유가 필요합니다. 이 비유의 감동을 받은 우리는 자신을 용서하는 일을 가로막았던 마음속 장애물들을 허물 수 있게 되지요.
우리가 자신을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는 스스로를 비하하게 됩니다. 비유 속의 작은 아들처럼 스스로를 품팔이꾼과 종의 신분으로 낮추는 것이지요. 그러나 이처럼 자신을 평가절하하는 것은 결국 자신에게서 도망치는 행동입니다. 또한 이러한 행동 때문에 자기 자신과 자신의 참된 본성으로 되돌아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비유로 우리는 자신을 새롭게 평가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든 자기 자신에게로 되돌아갈 용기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다시 기운을 얻고 작은 아들과 더불어 자신의 가치를 되찾아 다시 올바르게 인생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부활했고 자신을 다시 찾았기 때문에 자신의 과거를 질책하지 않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현재를 살아갈 수 있게 되지요. 그러나 큰아들은 아버지의 전 재산을 탕진한 동생을 아버지가 너그럽게 대하는 것을 보고 화가 났습니다. 게다가 이제는 자신이 동생을 위해서도 일해야 했습니다. 큰아들은 지금까지 모든 계명을 지켜온 순종적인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훌륭한 태도 이면에는 공격적인 성향과 성적인 환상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 동생에 관해 아무것도 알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동생이 아버지로부터 받은 제 몫의 유산을 장녀들과 함께 탕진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지요. 이 비유에서 그 부분에 관한 이야기는 자세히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큰아들의 말에서 동생에 대한 그릇된 생각과 그의 억압된 환상이 드러납니다. 순종적인 큰아들도 회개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그는 편협한 마음에서 넓은 마음으로, 냉혹한 마음에서 너그러운 마음으로 돌아서야 합니다. 아버지는 큰아들의 마음을 이해하면서도 그에게 변화를 요구했습니다. 아버지는 큰아들에게 부드러운 말로 이미 그와 자신은 하나임을 일깨워 주었지요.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고 내 것이 다 내 것이다. 너의 저 아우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그러니 즐기고 기뻐해야 한다.
아버지는 큰아들을 질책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이신 하느님은 큰아들뿐 아니라 큰아들의 모습을 지닌 우리도 기쁨으로 초대하십니다. 이 비유는 큰아들이 회개했는지를 확실히 보여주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강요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초대하실 뿐입니다. 이 비유를 가슴으로 듣고 자신의 이야기로 받아들일 때 편협했던 우리의 마음은 넓어지면서 결국엔 활짝 열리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자기 자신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용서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자기 자신을 되찾을 수 있고 지난 잘못과 실패를 끊임없이 질책하기보다는 자신의 길을 새롭게 걷기 위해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생명의 잔치가 벌어지는 우리의 본 고향에 다다를 수 있게 됩니다. 안셀름 그린 신부님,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독자들을 감동시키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제가 하는 강론보다 이 신부님의 말씀이 훨씬 더 마음에 울림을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글을 읽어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이 신부님의 말씀처럼 이 비유를 가슴으로 듣고 자신의 이야기로 받아들일 때 편협했던 마음이 넓어지고 결국엔 활짝 열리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